만드는 법을 가르쳐 줄게 내가. 일단은 여기서 잘 봐. 내가 그거 하는 법 가르쳐 줄게.
틀렸다.
내가
야가 하단이네.
그거 내가 하는 법 가르쳐 줄게. 잠깐만요.
왜요?
내가 그거 하는 법 가르쳐 줄게, 형아. 그 블럭 움직이는 법.
붙여놔도 상관없어.
블럭 움직이는 법 가르쳐 줄게. 자, 일단 여기 만들기 들어가서 여기 만들기 들어오는 것까지 알지?
어.
그리고 여기 한 다음에 그리고 블럭 아무거나 대충 이런 거 한 개 딱 설치해두고 두 칸 뛰어넘어가지고 형아 봐봐. 형아 잘 봐.
제일 밑에 거니까
형아 봐봐.
응?
높이를 한 요정 여기에
봐봐. 여기 이게 있잖아. 이 분홍색, 이 분홍색을 이 뭐지?
응.
어쨌든 이거를 아 미안. 이거를 이 블럭 위에서 두 칸 떼어내게 설치해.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서 이걸 1로 바꾸고
응.
몇 초에 하고 싶어. 대충 바로 올라가게 하고 싶으면 0.0.1. 봐봐.
응.
0.01초로 해주고 초는 안 적어도 돼. 그냥 0.01로 하고 완료한 다음에 그러면 0, 0으로 될 거야. 오케이 하고 다시 들어가면 0으로 될 거야. 그러니까 0으로 되면 안 돼. 그러니까 0.01 이렇게 적어야 돼.
응.
그 다음에 완료해도 여기 1이 안 보인다고 오케이 했다가 들어가면 다시 0으로 되니까 어쨌든 여기 1이 적힌 거랑 똑같아.
어. 응. 응.
그 다음에
붙여야 되는 거 아니야, 그럼?
여기서 이 형아 봐봐.
응.
형아 봐봐. 여기 들어간 다음에
응.
형아가 대충 두 칸 올라가면 되겠지?
응.
그러면 2로 설정해주면 안 돼. 그러니까 20으로 설치해야 돼. 한마디로 말하면 10에 한 칸이야. 그러니까 100을 맞추면은 그 10칸이 되겠지? 그러니까 20으로 맞춰두고 오케이 한 다음에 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뭐야? 아 맞다. 한 개가 빠졌어. 자 일단 이렇게 했다가 그리고 만들기에 들어가.
응.
그리고 이 블럭에 보면은 아까 전에 여기에 설정했던 1이 있잖아.
응.
그거를 여기에도 알맞게 맞춰서 1 이렇게 이렇게 ADD 눌러.
어.
그런 다음에 보면은 짜라짜란.
응. 와우.
오늘 강좌는 여기까지. 바이바이.